산업의 생산력이나 경쟁력을 높이는 것은 연구기관의 연구 결과가 산업 현장에 얼마만큼 효율적으로 적용하는가에 달려 있습니다. 최근에 한 조선업체와 한국과학기술원이 생산성을 높일 수 있도록 일정을 조정하는 프로그램을 개발했다고 합니다. 이영진 기자의 보도입니다.
세계적 규모의 이 조선소에는 작업장만 해도 백 군데가 넘습니다. 워낙 규모가 크고 공정도 복잡해서 한 군데 생산 일정이 삐끗하면 배 출고가 한두 달씩 늦어집니다. 이럴 때 전체 일정을 신속히 맞춰주려면 전문가 십여 명이 이 주일은 매달려야 합니다. 이런 문제를 해결한 것이 이른바 전문가 시스템입니다. 배의 각 부분들이 작업장에 놓여있는 모습입니다. 화면에 마름모 모양으로 나타난 배 뒷부분의 용접이 예정보다 하루 빨리 끝났습니다. 예전 같으면 이 자리는 그냥 하루 동안 비워두었겠지만 이제 쉽게 작업 일정을 앞당길 수 있습니다. 빈자리는 다음날 작업할 부분이 채워주고 그 뒤의 일정도 컴퓨터가 알아서 조정합니다.
신입사원들도 본 시스템을 이용해서 아주 훌륭한 전문가들의 역할을 할 수 있도록 그렇게 구현했습니다.
조선소 측이 지난 오 년 동안 한국과학기술원과 공동으로 연구해온 결과입니다.
우리나라 산업계에 그 실제 적용함으로써 어떤 보람을 느끼고 그 연구가 세계적으로 인정받게 된 거에 대해서 상당히 기쁘게 생각하고 있습니다.
연간 삼십억 원의 경비를 절감시키고 있는 이 시스템은 국제인공지능학회지에도 혁신적인 시스템으로 소개됐으며 건설과 교통, 금융 분야에 이르기까지 응용 범위도 넓습니다. 이러한 효율적인 산학협력이 많아질수록 우리 산업의 경쟁력도 그만큼 높아질 것입니다. 케이비에스 뉴스 이영진입니다.